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4th of September 2025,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테슬라, 하나마이크론, 두산퓨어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새벽인데요. 파월이 상당히 재밌는 얘기를 했습니다. 주가가 상당히 고평가돼 있다. 돌직구를 좀 날렸는데요. 요 영어 표현 상당히 기억해 둘 만합니다. Fairly highly valued 이렇게 되는데, fair가 원래 공정한 그런 뜻인데 fairly 하면 상당합니다. 그래서 fairly highly valued 이 표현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그래서 기술주가 전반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테슬라도 1.93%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은 0.13% 올랐는데요. 그리고 좀 전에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특히 반도체 기업 중심으로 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24,000원 0.74% 화요일날 올랐는데요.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10,000원, 12,000원 움직이다가 지금 이제 뭐 한 19,000원에서 22,000원 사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꽤 많이 올랐죠. 거의 한 2배 정도 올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3개월 동안에. 하나마이크론은 반도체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을 때도 꾸준히 흑자를 내는 기업이고, 후공정 packaging하고 테스트를 집중적으로 하고 실리콘 부품을 생산을 하고, 2001년도에 회사가 설립이 됐고 2005년도에 상장이 됐고요. 다만 최근에 이제 인적 분할을 해갖고 아마 후계 구도 이제 아마 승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좀 도움을 주려고 하려고 하다가 소액주주들하고 좀 분쟁이 있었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인적 분할을 취소를 했는데 문제는 소액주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위임장이 1,400장이 신분증에 사본이 복사된 게 없이 위임장이 돼서 결국 이게 위조 아니냐 이렇게 했고, 회사 측에서는 대행업체가 대행했던 거기 때문에 우리 회사는 잘 모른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도 꾸준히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좋고, 다만 부채 비율이 220으로 살짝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퓨어셀, 저도 요즘 한참 안 보고 굉장히 오랫동안 안 봤는데 최근 한 달 동안 주가가 좀 꽤 올랐습니다. 올랐다가 이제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예전에 수소차하고 연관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AI 데이터 센터에 또 이런 연료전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길게 보고, 또 특히 두산그룹 같은 경우가 AI 시대를 대비해서 뭐 직원이나 임원들이 미국에 출장도